네, 반갑습니다. 그 조선일보 덕분에 어 소위 이제 뭐 종북 부부로 요즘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이 자리에서 뭐 커밍아웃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 둘 다 장담하건대 종북 부부 아닙니다. 믿어주십시오. 예. 뭐 마녀사냥이라고 얘기합니다. 마녀사냥. 뭐 근데 뭐 역사적으로 마녀사냥이라는 게 왜 일어났습니까? 마녀가 있었습니까? 뭐 에스에프 환타지 영화 봐도 어, 마녀는 또 없었잖아요. 근데 이 마녀가 필요한 집단이 있었습니다. 마녀가 필요한 권력 집단이 있었고 마녀, 마녀가 필요한 종교 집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녀가 만들어졌고 마녀 사냥이 이 권력 집단과 종교 집단을, 이 집단의 비리를 덮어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북 없습니다. 여기 오십 년, 육십 년 통일운동하신 어르신들한테 한번 여쭤보십시오. 혹시 종북, 종북주의자 보셨습니까? 종북 세력 보셨습니까? 저도 많진 않지만 한 이십 년 했습니다. 한 번도 못 만나봤습니다. 근데 그게 왜 이명박 대통령, 검찰, 조중동 눈에만 보입니까? 이들이 진짜 있어서 이거를 만들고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검찰, 조중동, 수구 보수 세력에게 종북주의자가 필요하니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종북주의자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명박 대통령 왜 종북주의자, 종북 마녀사냥 하고 있습니까? 주변만 봐도, 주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회자분도 말씀하셨는데 내곡동 비리 기소 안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민간인 불법 사찰 하야를 열 번 해도 모자란 사안입니다. 측근 비리, 친척 중에 비리 연루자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이런 종북 마녀 사냥 없이는 지금 당장 내일 내려와도, 당장 내일 감옥으로 들어가도 하등 이상할 게 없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이 이명박 대통령이 결국 종북 마녀 사냥에 나서게 만들었습니다. 그 십이월 대선이 몇 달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대선 정권 교체됐을 때 이명박 대통령 과연 감옥은커녕 사형도 면할 수 있겠습니까?
면할 수 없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 감옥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대선에 목숨 걸었습니다. 지금 사월 총선에서 이정희 의원을 날렸습니다. 지금 오월, 유월 전국에서 또 이석기, 김재원 두 의원을 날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지난 사 년 동안 이명박 봤습니다. 아, 민주노동당, 아, 통합진보당, 이 사람들 국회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이석기, 김재원, 이정희 이런 사람 국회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목숨 걸고 막아야겠다. 아니면 대선 진다. 이 판 이석기, 김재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통일 세력 다 날아갑니다. 통합진보당 다 날아갑니다. 사태의 본질입니다. 이명박이 검찰이 왜 종북 마녀 사냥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종북 마녀 사냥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통일운동 세력, 바로 어제 범민련 남측본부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통일운동 세력이 가장 위험합니다. 종북 마녀 사냥의 가장 큰 재물입니다. 이명박 대통령 한번 집권 위기 모면해 보려고 전쟁 위기 끝없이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걸 누가 막고 있습니까? 이걸 누가 반대하고 있습니까? 이게 이명박 탓이라고 누가 주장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 육일오 세력, 통일운동 세력입니다. 여기는 진보당만이 아닙니다. 민주통합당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게 더 위험합니다. 우리가 색깔론, 종북, 친북 논란, 작년, 재작년, 올해 몇 번의 북풍 시도, 색깔론 시도가 있었지만 다 막아냈습니다. 국민들이 역풍을 불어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성과 내기 어렵습니다. 색깔론, 북풍론으로 여론전에서 이명박 이길 수 없습니다. 근데 왜 뽑았겠습니까? 이 칼을 왜 뽑았겠습니까? 이거 말고는 다른 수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사생결단으로 달려들고 있습니다. 북풍, 색깔론, 종북 마녀 사냥 없이는 대선 이길 수 없다. 내가 살아남을 수 없다. 이걸로 덤벼들고 있습니다. 지켜내야 합니다. 저는 이 광풍이 사실 오월 초 무섭게 불 때, 사월, 오월 불 때, 아 이게 몇 달 가겠구나, 적어도 반년은 가겠구나 했습니다. 아닙니다. 국민들이 예전의 국민이 아닙니다. 우리 통합진보당 당원들이 예전의 당원들이 아닙니다. 우리 진보 세력이 오 년 전과 십 년 전과 또 틀립니다. 단번에 여론이 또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전처럼, 우리 예전 구십 년대 한총련처럼 여유 있게 우리를 잡아 죽이고 있는 게 아닙니다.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이거밖에 없으니까 여기 한번 승부 보는 겁니다. 우리가 잘하면 충분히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단결하면 됩니다. 진보 세력, 진보 역량, 통합진보당 힘이 작지 않습니다. 작지만 많은 그 힘들을 하나하나 합치면 됩니다. 이게 대전제입니다. 합치면 이깁니다. 우리 자주민주 통일 노선 걸어왔습니다. 이 길로 또 이 기회에 전진해야 됩니다. 버텨도 안 되고 뒤로 가도 안 되고 돌아봐도 안 됩니다. 여기서 승부 보면 됩니다. 한 발 두 발 더 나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전진해야 됩니다. 전진해야 됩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단결하고 전진합시다. 단결하고 전진합시다. 단결하고 전진합시다.